언니도 그거 먹고 있구만.
누구한테 빌렸다고?
아, 1,000원 안 빌렸어. 잘 풀었니? 이제 이거 과연 몇 개나 맞을까?
이것 좀 확대해줘.
<laughs> 피. 예. 그렇게. <laughs> 귀여워.
은미 언니 포즈를 따라해주겠어.
이만 안녕. 채점 후에 보.
이씨 차돌박이 좀 하나 사갖고 와서 먹는다고.
어제?
갔더니.
예술이. <laughs> 예술이 결혼해요 오늘. 신랑은 누군가요?
찐미노.
누구라고?
찐미노.
아, 네, 알겠습니다. 바보태.
왜 이렇게 좋나 했네. 한 언니 자리를 만들어줘야 돼.
예. 맛있겠다. 햄버거. 예.
아 누가 오는 거에.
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용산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코레일과 함께해 주신 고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렇게 많이 먹네. 근데 엄마가 돈 줬어.
그러니까 내가 더 안 시키는 게 나을 내 혼자 안 가. 저는 땅콩이 막.
사과 먹어볼까? 응. 하나 더 먹을까? 하나만 먹을까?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이거 먹어. 두 개 득템. 아파치다, 아파치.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우리 9,600원이야. 하나 카드 환급을 그렇게 많이 해줘?
빨리 빨리 빨리.
짠짠.
너하고는 다른 아픔이지. 어머니가 군대 있을 때 돌아가셨고 군인에 대해서 만수를 하시고.
아.
그러면서도 이제 나는 이제 아버지 아플 때
맛있다?
그 당시
와, 진짜 맛있겠다. 열심히 찍는 그대. 먹어.
면접 보고. 아니 근데 11시에 아직 사람들 많이 안 왔던데?
이쁜 척 지렸네. 영상이야?
사진 찍어달라는 거였어?
아니.
서울 촌놈 서울 올라온 기분이 어때요? 왕신이 몇 번째 와봤나요?
나 왕십리는 처음 와봐.
그거 봐요. 아, 왕신이 초록색이라고 또 초록색 원피스 입고 온 거 봐.
어, 그러게. 뜻밖 깔맞춤이네.
염색한 지 하루 된 날. 머리 감을 때 검정색약 나왔죠?
맞아요.
오늘 컨셉은 뭐예요?
알프스 소년.
<laughs> 오늘 면접 어땠어요?
우리가 좀 씹어 먹었지.
아, 그죠, 그죠. 이 추이 뭐죠? 왜 이러지?
댄스 네.
내가 들어가려고.
응, 개소리죠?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뭐가 맛있는 거야?
또 먹고 싶은 거 먹어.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예요? 갈릭 베이컨.
이거네.
일이야?
어.
아니 오늘만 하는 거네. 또 왔어요.
아.
재밌다. 존나 재밌어. 이 유튜브 존나 재밌어.
시끄러. 고마워.
맨날 보고 싶어 아주 그냥. 관종로의 하루. 동영상을 찍는다. 은비 나중에 유튜브 유명해지면은 친해져야지. 왠지 알아? 이제
협찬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인사해줘, 구독자들한테. 아, 거기는 얼굴이 보이잖아. 오빠 얼굴 찍혔으면 좋겠어?
아니야?
그러니까 밑으로 이렇게 해줘야지. 그래.
빡도 안 되지 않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19금도 돼?
저기 허벅지가 참 섹시하시네요. 유튜브로 그냥 내어야겠다. 지루해?
아니야, 아니야. 찍어, 열심히 찍어.
야, 근데 여기 어때?
조금씩 보면 안에가 조금씩 조금씩 다른 게 있어요.
붕어빵도 맛있겠다.
이름이 되게 많이 달라져요. 수입 장미종이.
아, 진짜 맛있겠다. 안 나와. 아, 맛있겠다.
지금까지 그거 기다리고 있잖아.
아, 맛있겠다.
아니야, 네가 더 이뻐.
고마워.
맞아. 은미 이뻐. 응, 응.
고마워.
그렇다고 딱히 뭐 땡기는 것도 없고.
수문이라도 먹지.
왜 이렇게 많이 따라주냐? 사촌이었나? 아닌가? 아닌데? 수빈 사촌 아닌가? 수빈이라 했어.
옛날에
진짜 귀엽다. 개 귀엽다. 성나. 안녕. 아피치.